날 성경을 함께 공부합니다. 창세기 오늘은 21장에 있는 내용을 공부하게 됩니다. 이삭의 출생과 이스마엘의 축출, 이제 쫓겨나게 되는 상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라를 권고하셨다는 말은 무슨 뜻인가? 이 권고하다라고 하는 원어는요, 파카드라고 하는 말인데 사랑으로 기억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런데 때로는 이 말이 심판이 임하는 것을 의미할 때도 사용이 됩니다. 권고하셨다. 사랑으로 권고하셨다. 다른 번역에서는 킹제임스 버전이나 이런 LSV에서는 이 말이 찾아가다, 보러 가다 라고 하는 뜻으로 번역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사라를 권고하셨다라고 하는 말은요, 사라에게 아들 낳게 하시겠다는 자신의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녀에게 잉태하는 축복을 주셨다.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셨다 라고 하는 뜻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기한이란 무엇을 가리키는가? 이삭의 출생이 자신의 초자연적 능력으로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과 아브라함과의 언약적 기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언약적 기간에 의하면 이삭은 아브라함이 100세, 사라가 90세가 되었을 때 태어나도록 되어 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100세 때, 사라가 90세 때 10살 차이가 나니까 그렇게 이삭이 태어나게 되어집니다. 이삭이라는 이름을 지니고 있는 의미에 관하여 생각하여 보라. 이삭이라는 이름의 뜻은 웃는 자, 그가 웃는다라고 하는 웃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이 이름은 그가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야곱이 이스라엘로, 시몬이 베드로로 개명된 것처럼 이삭이란 하나님께서 직접 지어주신 이름이다. 이러한 히브리인들의 이름은 그 사람의 성격, 용모, 특징을 잘 반영하고 있다. 에서가 태어났는데 털이 많아요. 그러니까 불다, 이런 마음으로 에서다 이렇게 지은 거죠.
이삭은 언제 할례를 받았는가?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준수자라고 하는 표시로 할례를 받게 되는데 이삭도 생후 8일 만에, 지금도 동일합니다. 이들은 할례를 받을 때 지금도 생후 8일 만에 할례를 받습니다. 이삭은 언약의 아들로서 할례가 필요 없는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할례 의식을 행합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반드시 할례 의식을 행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철저한 순종이었다. 한편 오늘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증표가 되며 구원받은 백성을 상징하는 것은 뭐예요? 세례다. 이것이 꼭 구원에 관계된 건 아니에요. 세례를 받아야 꼭 구원받는다, 이건 아니에요. 그러나 증표다. 이 증표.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하는 이런 의미로 할례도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아브라함이 대연을 배설한 까닭은 무엇인가? 당시에는 아이가 젖을 뗄 때에 종교의식과 더불어 큰 잔치를 베풀어 주는 것이 관례였다. 지금도 이스라엘에서는 이렇게 큰 잔치가 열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므로 이때의 이삭의 나이는 3살가량, 그리고 이스마엘의 나이는 17살가량이었다. 차이가 많이 나죠? 13세가 차이가 나니까. 14세, 13세 이 정도 되네요. 사라와 하갈로 인한 아브라함의 근심과 고통은 어떤 의미를 주는가? 아브라함의 가정의 비극이었죠. 그 결과 사라와 하갈 사이에는 불화가 계속되었고 급기야 상속권 문제로 표면화되어집니다. 우리는 여기서 아브라함이 첩을 둔 일로 인하여 비극이 초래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 하갈이요, 사라의 몸종이었어요. 그런데 사라의 마음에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아이를 이 사라보다 먼저 낳다 보니까 마음이 달라진 거예요. 아, 그러면 나도 주인의 아이를 가졌으니 내가 그 위치에 갈 수 있지. 뭐 이런 마음을 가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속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참 인간이 생각하는 일이라 이렇습니다. 사라가 마음 먹고 계획 잡고 준비하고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 결정한 것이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주어서 자식을 낳게 한 거 아니에요?
이런 어떤 의미로 보면 참 자기의 계획과 생각으로 했는데 이 결국은 가정의 문제가 생겨지게 됩니다. 이스마엘은 왜 이삭을 희롱하였을까? 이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었을 때 일어난 듯한데요. 이스마엘의 나이는 17살가량. 이삭으로 인하여 자신의 위치와 상속권이 깨짐을 알게 되어졌고 이스마엘은 어린 동생 이삭을 희롱하여 못살게 굴었다. 이것을 알 정도 되면 그런 상황이 벌어졌겠죠. 엄마였던 하갈도 이야기했을 거고 이스마엘에게 너 저 이삭 때문에 너 상속권이 없어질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겠죠. 하갈의 일로 인하여 근심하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여호와의 말씀은 무엇인가? 내 아이나 내 종을 위하여 근심하지 말라. 이것이 아브라함을 위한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었습니다. 또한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가 될 것이라. 이것은 이삭의 후손을 통하여 메시아가 날 것을 예언하는 내용입니다. 이삭을 통하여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죠. 이스마엘과 하갈을 내어 보내는 아브라함 행동에서 본받을 점은 무엇인가? 아브라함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취해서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면서 그녀와 이스마엘을 집에서 내어보냅니다. 참 이것도 쉬운 일이 아니죠. 왜냐하면 어쨌든 이스마엘은 내 피로 난 자식이니까. 이와 같은 행동은 그가 하나님의 뜻을 확실히 알고 난 후에는 순종하기를 지체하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전에 번민하고 고통하던 그의 태도와는 다른 자세이다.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비로소 알게 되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지체하지 않고 움직였던 그런 결단이었죠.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추방당하는 하갈에게 친절과 사랑을 베풉니다. 이런 아브라함의 따뜻한 인연과 긍휼은 그 후에도 계속되고요. 이스마엘에게 많은 재산을 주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의 집으로부터 쫓겨난 하갈과 이스마엘은 어디에서 방황하였는가? 브엘세바 들에서 방황합니다. 이 브엘세바란 이름의 뜻은 일곱 우물, 언약의 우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이 브엘세바는 헤브론 서남쪽 44km 지점, 그러니까 팔레스타인의 국경도시였습니다. 훗날 이삭은요, 이곳에 와서 살게 되어지죠. 우리가 브엘세바 많이 들어봤죠. 내용이.
특히 이곳은 하갈을 비롯하여 이삭, 야곱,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하나님께서 하갈의 눈을 밝혀 샘물을 보게 하신 것에 대하여 음미하여 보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그녀는 샘물을 발견하지 못했을 것이다. 이 샘물은 하갈과 이스마엘에게 생명의 샘이었다. 이스마엘이 막 울죠. 지금 목말라 죽겠다고. 그냥 물 한 가죽 부대 가지고 내보냈으니까. 뭐 그게 그 떼약 밑에서 얼마나 덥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샘물을 발견하게 하시고 여기서 살게 하신 거죠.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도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영혼의 샘물이시다. 따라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만 영생의 샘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다. 하나님의 은혜로만. 모든 것이 은혜 아니면 이야기할 수 없어요. 성도는요, 모든 것이 은혜 아니면 이야기할 수 없어요. 아브라함의 집에서 쫓겨난 이스마엘은 그 후 어디에서 살았는가? 바란 광야에서 살게 됩니다. 이 바란 광야는 시나이 반도의 동북부 지역으로 가나안의 남쪽 경계, 애굽 사이의 브엘세바로부터 시작해서 가데스와 신광야를 포함하는 넓은 지역의 명칭입니다. 이곳에서 그는 유랑생활하면서 활 쏘는 자, 사냥꾼으로서의 생계를 유지하게 됩니다. 또한 이곳에서 이스마엘은 하갈과 같은 족속, 즉 애굽 여인을 맞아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이스마엘의 후손인 아라비아인들은 히브리인과 애굽 인간의 혼혈족이 됩니다. 이스마엘의 후손 아라비아인들은 히브리인과 애굽 인간의 이중 혼혈족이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을 찾아온 이유는 무엇인가? 아브라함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분명하게 알고서 그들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이다. 지금 아비멜렉은 왕이죠. 그 군대 장관이 비골이에요. 근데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번성된 것을 보았고 세력이 날로 확장되어 가고 있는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막 욕심을 내서 하는 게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 주셔서 세상 사람들 우리를 이렇게 보게 해야 돼. 아비멜렉과 비골은 아브라함과 동맹을 맺고자 원했다.
아비멜렉 군대장은 비골이라는 이름의 뜻은 모든 자의 입 대변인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아브라함과 함께 맺고자 했던 것은 뭐냐면 동맹관계다. 생존의 문제를 서로 살고자 하는, 서로 유익을 얻고자 하는 그런 동맹관계였다. 아브라함과 아비멜렉 간의 언약을 기념하기 위하여 우물에 붙인 이름은 무엇인가? 브엘세바. 이 브엘세바는 뭐예요? 맹세의 우물, 일곱의 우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물의 명칭을 일곱의 우물이라고 칭한 까닭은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에게 7마리의 암양을 주고서 맹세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런 내용은 잘 모르는데 이렇게 공부하면서 알게 되죠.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에게 7마리 암양을 주고서 맹세했다. 일곱의 우물이다. 현재 헤브론 남쪽에 44km 지점에 있는 한 우물을 이야기한다. 아브라함은 아비멜렉과 언약을 맺으러 어떻게 하였는가? 브엘세바의 에셀 나무를 심었으니 이것은 신실한 언약이 계속 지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곳에서 영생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놀랍다는, 하나님의 역사가 놀랍다는 거죠. 아브라함의 행위는 믿음의 언약을 영원히 주관하시는 자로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인간에게 안위와 평강을 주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표현이다. 우리의 삶도 언제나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찬양하고 경배하는 은혜가 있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공부하고요. 승리하는 한 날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